안녕하십니까. 어, 이천십삼 대한민국 특허대전에서 이중 볼트캡으로 금상을 수상하게 된 투캡 대표 김인남입니다. 근본, 어, 금상을 수상하게 된 이중 볼트캡에 대해서 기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 이중 볼트캡은 캡이 이게 두 개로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결합이, 결합을 해가지고 이렇게 결합하게 되면 이제 이, 이와 같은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이게 보면 안에가 너트 산이 없어요. 특징은 이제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견고성이 좀 완벽하고 완충 효과가 있어가지고 충격에도 깨지질 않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중, 이중 구조에 의해서 이것이 그 볼트, 볼트와 그 플라스틱 간에 발생되는 습도가 미연에 방지가 됩니다. 그래서 볼트가 녹쓰는 걸 방지하게 되죠. 그럼 이거를 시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나사산이 없어가지고 시공하기 좋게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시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시공이 끝난 겁니다. 이게 현재요. 그럼 이게 손으로는 못 돌려서 뺄 수가 없어요. 이거를 이 벨트를, 회전 벨트를 이용해서 요 정도 여유를 둔 다음에 돌리면은 몇 바퀴 돌아간다면은 손으로 이제 돌리면은 빠져요. 이게 빠지면서 이제 나사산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와 같은 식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 이 구조가 이게 삼각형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박을 때 요 가해가 문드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사산이 만들어지는 거죠. 다시 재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할 때는 이렇게 돌려서 끼워도 되고 다시 또 이렇게 망치로 때려도 돼요. 이렇게 돌려, 돌려도 박을 수 있고, 이 시공성이 이게 시공이 끝난 거죠. 이게 되면 이제 이, 이 제품은 어디에 있냐면 발전소나 또 아니면은 이제 그 뭡니까? 철 구조물 시설, 선박, 또 기차 그 전신, 전철이죠. 전철 전신주에 장착하게 됩니다. 현재 이 볼트캡은 작은 부품이지만은 사실 이용하는 데는 첨단 산업에 많이 이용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이제 우리 정부 기관에서 많이 사용해 주시기를 원하는 거죠. 특히 특수통 같은 데서 저희 제품을 장착 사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